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의정부 장암 이전을 위한 실시 협약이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됐습니다. 지난해 삼월 서울시와 의정부시, 노원구가 기본 협약을 맺은 지 약 일 년 구 개월 만인데요. 향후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은 창동 차량기지와 함께 바이오메디컬 산업단지 조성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예, 우선 그
오세훈 서울시장과 안병용 의정부시장, 오승록 노원구청장이 한자리에 앉았습니다. 바이오메디컬 산업단지 조성이 추진 중인 창동차량기지 일대에 있는 도봉운전면허시험장의 의정부 장암 이전을 확정짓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체결하는 도봉 면허 시험장 이전 지원 협약이 앞으로 수도권 동북부의 동반 성장과 상생 발전을 위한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서울시와 노원구는 도봉운전면허시험장을 의정부 장암으로 이전하는 대신 장암동 일대 주민 편익시설 조성을 위해 의정부시에 오백억을 지원합니다. 또 서울시는 의정부시 장암역 환승주차장 지분 약 육십 퍼센트가량을 의정부시에 매각해 부지 개발을 돕기로 했습니다.
동북 오구, 의정부시, 남양주, 멀게는 양주, 동두천까지 이 바이오단지를 중심으로 앞으로 이쪽 일대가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전기를 마련했다. 저는 오늘 이 역사적인 날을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협약은 세 자치단체 모두 상생하자는 뜻에서 추진됐지만 의정부시 입장에서는 인센티브를 받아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기본 협약 이후 최종 협약서에 동의하기까지 걸린 시간만 약 일 년 구 개월. 안병용 의정부 시장은 쉽지 않은 고심 끝에 최종 결단을 내렸다며 소회를 밝혔습니다. 심지어 오세훈 시장이 지난 구월 에스엔에스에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의정부시 도시개발 사업 역시 같은 구조로 특혜와 의혹에 시달리고 있다는 글을 게시했던 것을 언급하며 서울시와 껄끄러운 관계 속에서도 동부권 동반성장이라는 대의를 위해 협약을 맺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시에서 이제 조인식 할 때 한 말씀 하라 그랬는데 서울시장님은 길게 얘기하고 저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 사연도 조금 이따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정말 기뻐하고 또 환영해 주니까 아, 오늘 협약 잘했다 이런 생각 들고요.
도봉운전면허시험장 의정부 장암 이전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진행될 전망입니다. 창동차량기지 역시 같은 시기에 남양주 진접 이전을 앞두고 있어 이 일대 바이오메디컬 산업단지 조성 계획에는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도봉운전면허시험장의 이전을 반대하고 있는 일부 장암동 주민들과 의정부 시의회 등을 설득하는 일, 또 내년 지방선거 이후 새로운 자치단체장들이 이 사업에 대한 연속성을 유지하는 일 등이 숙제로 남았습니다. B tv 뉴스 서주원입니다.